요거 보려고 비행기 타고 38시간 날라왔다 이거.
근데 왔는데 또 새벽부터 일어나갖고 4시간 또 달려가야 돼.
그렇지.
아, Good morning.
Okay, good morning.
Good morning.
It's not raining, but maybe wind.
아, 하여튼 뭐든지 좋은 걸 보려면 그만큼 시간을 투자해야 되는 기라.
맞습니다. 우리 뭐 요거 보려고 비행기 타고 38시간 날라왔다 이거.
야, 와, 결국 이걸 보기 위해서 온 거니.
그렇지. 그렇죠. 아.
근데 왔는데 또 새벽부터 일어나갖고 4시간 또 달려가야 돼.
그렇지.
가야만이 볼 수 있는 길에. 자, 가보자.
아.
와, 오케이.
와.
Now pass me your life jacket. 아, I'm just comfortable. 그러니까 물살이 세니까 저 보트가 사람을 지금 우리가 한 열 몇 명이 탔잖아.
네.
저걸 타고 강을 거슬러 지금 가야 되니까 못 가니까 사람들은 걸어서 육로로 30분 정도 걸어가면 배가 그 위치에 도착해서 다시 합류해서 또 다시 다음 목적지로 이동하는 거란다.
다음 포인트에서 만나가지고 이제 다시 가는 거네. 배만 먼저 가고.
그렇지, 그렇지.
와.
강을 그지금 거슬러 가고 있는 거다, 우리가 지금. 와, 그래서 이렇게 내려갔구나. 근데 내려가는 김에 이 풍경 좋네, 대영아. 와, 이 거대한 자연을 언제 이리 안 보겠나, 우리가. 들어보니까 인디언 마을처럼 저기 여기도 원주민들이 산다 카대.
아, 그래, 이게?
그래서 아까 살고 계시는지 모르겠는데 그 터가 있다는 건지 여기가 지금 그 사람들이 살고 있는 터를 우리가 지금 걸어가고 있다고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나 잘 모른다. 네가 옆에서 좀 잘 들었지 그랬노, 그라모.
저 딴짓하고 있었어.
그래, 잘했다. 뭐 이거 딴짓 할 수 있는 환경이지. 얼마나 아름답노. 나도 사진이나 찍어볼까?
볼 게 너무 많아서. 와, 저 안에 햄, 저 앞에 구름 목화솜 뭉쳐놓은 것 같지 않아?
이야, 이거 사진을 찍어봤어. 이 보이나?
구름 봐봐.
이야,
야,
아름답다, 아름답다.
와, 저 구름 위로, 와, 야, 대박 사건 저거는.
이야, 언제 한번 이런 구름을 보겠노, 우리가.
오, 화가 난다, 뿌리뿌리.
참으십시오.
아름다운 경관 한번 보면 마음을 가라앉히고, 뿌리뿌리 보면, 이 새끼야!
와, 지금도 뭐고 뭐고.
뿌리뿌리. 뿌리뿌리의 상식, 뿌리뿌리는 상식이 안 통하는 친구다, 대영아.
아니, 뿌리 말고. 그러니까 이 친구는 상식이 없거든 보니까.
말이 되는 소리 해라. 얘랑 상식 공유할게가.
와, 진짜 많이 날아다니네.
뿌리뿌리 꺼! 뿌리뿌리.
여가 있잖아요, 형님.
그래, 그래.
2000년 전부터 인디언들이 살던 땅이랍니다.
여가. 맞지?
여 지금 국립공원이 세계 면적으로 따지면 세계 7대 크기, 세계 7대 크기 자체가
와, 세계 7대 불가사의가 아니고 세계 7대 면적으로 치면은, 와, 그럼 7대 면적 그럼 어딘데?
세계 7대 국립공원 중에 하나랍니다. 면적으로 맞추면.
얘기해봐라.
예?
얘기해봐라.
거기 나, 와!
그래, 자꾸 얘기를 해봐라.
와, 뭐 이거?
뿌리뿌리 아이가.
와, 와, 아닌데. 소리가 아닌데, 이거는.
여기 와봐라. 지금 와, 이 주위에 지금 뿌리뿌리 지금 보이나?
와, 와,
내 눈에 지금 보이는 것만 해도 한 50마리 있는 것 같다.
와, 자꾸 소름 끼친다. 와, 와, 소름 끼친다. 와,
Oh, oh, oh. You gotta listen up, listen up. There's not a thing that I can't get from you. Boy, I don't need that much, need that much. How can I tell you what I wanna do? I never needed you to give me things.
와, 그렇게 바로 부어오르는 거 봐.
에이, 뿌리! 이거 뒤에 다 쳐다보고 있다. 아우, 토할 것 같다. 빨갛게, 빨갛게, 빨갛게.
와, 우리 뭐 베네수엘라에만 오면 환대를 받네.
와. 뿌리뿌리가 엄청 좋아하네.
Remember that, be careful, it's very slippery.
Don't have your rent and it's the first of the month. Your bank account has got insufficient funds. We can't afford to give up. We gotta make our own luck. And it goes oh.
Work every weekend just to get out of town. Everyone says that you'll just turn back around. And what's ironic to me, the ones that don't ever leave think that they know.
와, 새벽에 너무 일찍 일어났더만. 이제 겨우 아직 9시가.
Okay.
오케이.
One by one.
One by one.
야, 1시간 반. 야, 오늘 여정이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두 분 잘 주무시던데요?
누가 무슨 말씀이세요?
안 잤어?
이 좋은 풍경을 두고 누가 잤단 말이에요?
어떻게 자요?
그 감독님 무슨 그 큰일 날 소리를 하고 계십니다.
Quería juguito, sí. Juguito o quiere un poquito de café también. Ok, pásate un juguito. Aquí está el azúcar, mire, ve.
아, Gracias.
No sugar.
와, 알찬 도시락이네.
그렇죠.
이거 치즈. 이거는 나중에 먹어야지. 애껴 먹어야지.
Enjoy your food.
야채는 없네. 이 뭐고 마요네즈, 겨자 소스. 지금 이화항공에 뭐 돌도 다 들어가지.
뭐 필요없네. 우리 <clears throat> 지금 1시간 넘게 왔잖아. 얼마나 더 가야 된답니까, 형님?
야, 이 사람아, 나도 자는 동안 못 들었다. 얼마 더 가야 되는지는 누구한테 물어봐야 되는지. 지금 그걸 나한테 물어볼 질문이다.
잤어요, 형님? 이 좋은 풍경을 두고 잤단 말이가.
네, Señor, how long go there?
어?
From Canaima, the rest is another 40 kilometers.
More than 1 hour or 2 hour?
1 hour, 30 minutes, 2 hours, depends.
Half. Okay, see.
Okay.
반 왔는데 이제 또 반 더 가면 되네. 또 그럼 자면 되네. 오케이, let's go. 밥 먹고 자면 돼.
아까 안 잤다면서요?
어?
아까 안 잤다면서요?
자는 척 하는 것도 얼마나 힘든가 알아. 아이고, 이 사람들아.
진짜 티 안 나게 그러는 것도 힘들다, 맞지?
자는 게 아니라 사색에 잠겼다고 표현할게.
그러니까. 얘는 잠을 자나고 누가 잔다며?
내가 진짜 이제 엔젤 폭포를 만나면 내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엔젤 폭포를 받아들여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꿈을 꿨네. 그 꿈에서 날개 달린 천사가 한 7마리가 갑자기 내 주변에 날아드는 거라. 그래 내가 와 했는데 알고 보면 그게 뿌리뿌린 기라.
<laughs> 나 그 얘기할 줄.
그래갖고 어이 자식 빠르네. 밥 먹읍시다.
You look so delicious, the way your body moves, cherry lipstick kisses sends me to the moon. You got me so excited. Come wrap your legs around me, let's get on it. You're so delicious, wanna take a bite. Baby, it's on tonight. Let's not waste time. Just wanna touch you, make you feel alright.